자, 이 작업은 아반떼 MD 차량으로 어, 증발가스 제시스템 뭐 불량으로 해서 증발가스가 소량 대량 같이 누설되는 걸로 캐니스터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쪽에 있는 까맣게 큰 게 제 손을 보이면 큰 게 캐니스터입니다. 요거 떼는 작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일단 호스를 빼야 되겠죠. 호스를 빼고 그렇게 쉽게 빠져나오지는 않네요. 여기 가운데를 눌러서 풀어야 되는데, 아, 이제 빠졌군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양쪽 네 개 십 밀리미터 볼트 네 개를 풀어주시면 캐니스터가 차체하고 이제 분리가 되는 것이죠. 아, 요렇게 보시면 요 볼트 연결되는 부위 요쪽하고 요쪽하고 크랙이 가 있습니다. 크랙이. 네. 크랙이 요런 것 때문에 증발가스가 대량으로 대량으로 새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쪽 왼쪽 게 이제 클로즈 밸브입니다. 요거는 같이 작업을 해 주시는 게 좋아요. 클로즈 밸브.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혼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 찍는 자체가 그렇게 쉽지는 않네요. 이것도 제가 봤을 땐 다이를 분리를 하고 그리고 작업을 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이렇게 속 안에 이렇게 밀착이 되어 있는 거니까 같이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 부위에 오링이 들어가는데 오링 때문에 이게 밀폐를 유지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호스도 같이 껴서 올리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요게 신품 캐니스터입니다. 혼자서 찍으려니까 이게 각이 안 나오네요. 이렇게 볼트 연결 부위 그쪽이 크랙이 아주 자주 갑니다. 제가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십 밀리미터 볼트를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하면 네 개까지 일단은 다 체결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동 딸내기로 조립을 합니다. 네. 연결 호스는 딱 소리가 날 정도로 밀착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밴드, 밴드를 연 상태로 다 걸어주면 어, 작업은 거의 구십 퍼센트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클로즈밸브 쪽 십 밀리미터 두 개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클로즈밸브 잭까지 연결하면 어, 요 작업은 일단은 이제 다 완료가 된 겁니다. 아무튼 제가 설명이 일을 하면서 하면 하니까 좀 부족하죠. 그 설명은 나중에 좀 더 보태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고장난 캐니스터 그 십 밀리미터 볼트 연결 부위를 보시면 위에 좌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제가 보기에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양쪽 다 크랙이 갔어요. 아래 위로도. 요것 때문에 증발가스가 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 클로즈 밸브라고 요렇게 하는 게 낫겠네요. 요 중간에 요 고무 패킹이 들어가죠. 어, 오링이다 그러기도 하고 고무 패킹. 요거가 오래되면 요것도 이제 눌려서 음, 증발가스가 새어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요걸 두 개를 같이 갈아 주시는 게 좋아요. 가격은 부분값만 대략 두 개 해서 한 육만 오천 원 정도. 그러면 공임하고 합해서 한 십만 원 정도면 수리가 가능하겠네요. 뭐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라서 공임이 그렇게 세지는 않습니다. 음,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고객분들 자동차 정비 단골로 가시는데 가셔서 이런 것도 한 번씩 아, 뭐 때문에 그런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시고, 아반떼 엠디는 거의 고질병입니다. 그러니까 증발가스가 새어 나온다는 거는 음, 고속 주행 시에 여기서 캐니스터에서 포집을 했다가 고속 주행 시에 어, 엔진 연소실 쪽으로 어, 밸브를 열어서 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게 고속 주행 시가 아닐 경우는 음, 엔진이 부조를 한다 그러죠. 엔진이 이 떨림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시동이 꺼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정비 사례를 보고 구독자들 분께서 참고하시라고 다시 이렇게 올려봅니다. 감사합니다.